네, 반갑습니다. 쩔템입니다. 자, 지금 모내기가 거의 끝났습니다. 오늘까지 하면은 이제 다 끝날 것 같고, 자, 지금 모내기 할 때 이 논에 뱀 같은 애가 나오거든요. 바로 드렁허리죠. 드렁허리가 오지게 나온다고 해서 제가 어제 새벽에 내려왔습니다. 이 모판을 들치면은 드렁허리가 나온대요. 근데 모판 밑으로 왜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은신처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성체가 나오는 건 아니고 새끼가 되게 많다고 하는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도착해서 제가 한 마리를 잡았거든요. 예를 들면은, 와, 저거 봐, 저거. 그 드렁허리, 드렁허리. 으, 오호호호호. 지인논이 뭔지 몰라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지인논이고 논이 열한 개예요. 열한 개. <laughs> 온다, 온다. 지인차, 지인차. 어, 여기 모판 밑에 드렁허리가 겁나게 많다고 하거든요. 논 하나에 있는 모판을 들었는데 한 마리도 안 나왔어요. <laughs> 한 마리도 안 나왔어. <laughs> 밤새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게, 이게 펄조개인가? 조개가 모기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게 조개거든요? 아, 조개 움직이는 거 봐. 와, 겁나 신기하다. 되게 잘 움직이는데? 아, 이렇게 모기 활동하는구나. 겁나 신기하다. 와, 조개가 이렇게 활발해? 투구새우인 줄? 자, 이거거든요? 조개 맞죠? 민물조개 어릴 땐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제 밤에 한 마리 잡았거든요? 그 단가 봐. 어휴. 이거 다 뒤져볼 건데 한 마리 안 나오겠어? 안 나올 것 같다. 안 나올 것 같아. 영, 영차. 와, 거머리, 저 거머리 봐. 거머리 겁나 크다 진짜. 아, 거머리만 있어. 드렁. 어, 저기 있다. 저 뭐야? 저 미꾸라지야? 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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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와, 잡았다. 야, 너무 작죠? <laughs> 못본 한 서른 개 뒤집으니까 한 마리 나와주네요. 후짜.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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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느낌이 이상해. 어.
오, 얘 좀 크다. <laughs> 좀 크기는 다 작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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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나오는데? 오! 있다, 있다, 있다. 어, 여기. 오, 오. 야, 그나마 제일 큰 것 같은데, 이거? 좀 렉 걸려 있는 것 같다. 일로와. 자, 요것만 뒤져볼게요. 어, 근데 허리가 너무 아프다. 아, 지금 제가 모판 몇 개 들었다고 허리가 아프네요. 밥 감사히 먹어야겠다. 어, 땅강아지 봐. 이거 참 좋은 장어 미끼거든요. 땅강아지도 뭐 보기 어렵다고 하는데 논두렁 오면은 널렸습니다. 오, 있다, 있다, 있다. Yes, man. Yes, man. 드렁허리 때문에 내 허리 나가겠다. 아이씨. 와, 많이 잡았다. 뭐야? 진짜 작은 애도 있다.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죠? 땅 밑에 들어가죠. 야, 이거 논두렁 한다. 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해봐. 다시 헐어봐. 넘지 말고, 오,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논두렁을 헌다는 거죠. 아, 관리하기 힘들다. 야, 구멍 생기니까, 구멍 생기니까 일로 다 나가. 막아, 막아, 막아. 이, 이런 식으로 이제 논두렁을 헌다는 거죠. 보세요, 보세요, 이거. 아, 이렇게 이제 논두렁을 허는구나. 와, 여기도 헐고 나왔네. 이게, 그죠? 얘 꼬리가 여기 있어, 여기. 오, 쭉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이제 논두렁을 헌다는 거예요. 드렁허리. 여기 제가 지나가는 길에 들렸는데 긴꼬리 투구새우가 살고 있는 논이거든요. 근데 여기 보니까 논농사를 올해 다 접으셨나봐요. 거의 다 밭으로 변해 있고, 여기도 모내기가 끝났어야 됐는데 논농사를 안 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논이 그대로 있죠? 아, 뒤쪽에도 다 논이었는데 밭으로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이렇게 긴꼬리 투구새우가 있어요. 자, 돌아다니는 거 보이시죠? 이거 물 곧 다 마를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 논농사를 안 하실 것 같습니다. 투구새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논농사를 더 이상 하지 않는다면은 얘들 보기는 힘들 것 같네요, 여기서. 자, 긴꼬리 투구새우 작년에도 촬영하고 저작년에도 촬영하고 올해도 촬영하네요. <laughs> 트리옵스라고 하죠. 세 개의 눈이 달렸다고 해서 트리옵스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여기 이제 논농사가 끝나면은 더 이상 보기는 힘들 것 같거든요. 근데 이 긴꼬리 투구새우 알이 뭐 칠십 년까지 버틴다고 하거든요. 칠십 년 안에 논농사를 다시 할 수도 있는 거죠. 얘들이 자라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빨리 자라서 알까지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모르겠네요, 잘. 자, 얘네가 멸종위기종이었다가 이천십이 년도에 멸종위기종에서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채집을 해서 지역 이동도 가능하고요. 제가 좀 채집한 다음에 저희 동네에 좀 풀어놔 보겠습니다. 내년에 태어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자, 보시면 애들이 진흙에 이렇게 박혀 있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먹이 활동을 한다고 해요. 진흙을 파면서. 자, 이렇게 진흙을 헤집으면 흙탕물이 생기잖아요. 이 흙탕물 때문에 논에 잡초가 자라나는 걸 방지해준다고 합니다. 또 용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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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차. 오, 크기가 작은 애부터 좀 큰 애까지 다양하게 있죠. 이거 온도가 올라가면 쑥쑥 자란다고 합니다. 아이고, 여기 봐라 이거. 아, 여기도 많이 있거든요. 다 말라 죽게 생겼네. 얘들은 곧 말라 죽게 생겼네. 여기 거 퍼가야겠다. 풍년새우도 있네. 풍년새우랑 긴꼬리 투구새우랑. 야, 으, 야, 풍년새우 엄청 많았네. 자, 풍년새우와 긴꼬리 투구새우입니다. 풍년새우는 저희 논에도 많거든요. 됐고, 풍년새우 집에 가. 얘네 껍질이 단단할 것 같은데 되게 말랑말랑합니다. 용차. 아, 여기 수면에 되게 많이 떠 있거든요. 많이 떠 있잖아요. 제가 가면 다 들어가더라고요. 안 뜨는 척 하면서 팍 팍 팍. 이제 긴꼬리 투구새우가 있는 곳에는 이렇게 흙탕물이 되게 많이 일거든요. 얘들이 이제 먹이 활동할 때 논바닥을 헤집기 때문에 이런 흙탕물이 많이 생깁니다. 당연하게 이런 활동 때문에 논에 잡초가 자라는 걸 억제해준다고 해요. 오, Yes. 이야, 활동적이다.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우와, 우와. 어, 작년에 제가 이거 채집하다가 여기 옆에 계신 어르신한테 한번 물어봤거든요. 여기는 약을 안 치나 봐요. 물어봤는데 그 어르신이 약을 왜 안 쳐? 약 치는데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약을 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성체한테는 영향이 있겠지만 알 상태에서는 약을 쳐도 괜찮지 않나 싶어요. 아, 제발 저희 집 앞에도 번식을 해서 여기까지 오는 일 없도록 하고 싶다. <laughs> 자, 요건 제가 채집한 긴꼬리 투구새우고 한 백여 마리 넘게 채집한 것 같아요. 여기 앞에 긴꼬리 투구새우가 아직 많이 있거든요. 긴꼬리 투구새우가 아직 많이 있는데 제가 다 퍼가지는 못할 것 같고, 물은 금방 마를 것 같은데 애들도 쑥쑥 자라기 때문에 아마 알까지 낳는 거는 문제 없을 것 같기는 해요. 자, 집 앞에 왔고요. 좀 늦었네요. 논이고요. 여기 풀어줄 생각입니다. 제발 제발 내년에 이 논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어줬는데 밤에는 활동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나 봐요. 멀미했나? 오, 땅 판다, 땅 판다. 여기서도 여기서도 땅을 파네요. 그죠? 야, 내년에 다시 보자. 꼭이요.